말씀 사무엘상 7장 12절 말씀.
야호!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도다. 사무엘상 7장 12절 말씀. 아멘. 사무엘이 누군지 알아?
안 돼요.
사무엘이 누굴까?
매미.
사무엘이 누굴까?
사치요.
예전에는 다윗 이전에 맞아. 다윗이 뭐 왕이지? 왕이 생기기 전에 이스라엘에 왕이 없던 시절이 있었거든? 그 시대를 사사시대라고 하는데 사사가 뭐냐?
삼손.
맞아. 삼손도 사사지.
드보라.
그치. 드보라도 사사고. 또.
사무엘사.
야곱은 족장이고.
생각이 안 나요.
아, 한 12명의 사사가 있었는데 그 중에 사무엘이 마지막 사사. 그러니까 사무엘 다음에 누가 나타났다는 거야?
예수.
왕이 나타났다.
까비.
왕. 그러니까, 사사시대 다음에 왕이 다스리는 왕정시대였단 말이야. 근데 이 사사시대의 마지막 사사가 누구라고? 사무엘. 사무엘이 두 명의 왕에게 이제 기름을 부어. 기름을 붓는다는 건 뭐야? 이제 왕으로 세우겠다는 의미잖아. 사울 왕이랑 다윗 왕한테 사무엘이 기름을 붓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이야. 근데 사무엘이 사사라고 했잖아. 사사는 뭐야 그럼? 사사.
국무총리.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지금의 목사님? 목사님 같은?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백성들한테 이렇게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이렇게 순종하며 사세요 라고 알려주는 사람이 사사야. 국무총리는 이제 왕 밑에 있는 사람이 국무총리고, 사사는 왕이 생기기 전에는 약간 왕의 역할을 했던 사람이지. 그렇지만 하나님이 왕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달해주는 전달자 역할을 했던 사람이야. 근데 사무엘이 그거 알아? 사무엘이 아주 아기 때부터 이 성전에 살면서 이제 그런 걸 뭐라 그러지? 하나님한테 아주 아기 때부터 드려진 사람이야. 사무엘의 엄마 아빠가 사무엘을 아예 어릴 때 나자마자 젖 떼고 나서부터 바로 그냥 성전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써주십시오 하고 갖다 맡긴 사람이야. 근데 사무엘의 그래서 이름 뜻이 뭔지 알아?
사무엘의 이름이 뜻이 선생님 찾아보니까 하나님이 들으신다 이런 뜻이더라고. 하나님이 사무엘이 하는 건 다, 사무엘이 하는 기도, 사무엘이 하는 모든 걸 다 듣고 해주신다는 뜻이지. 얼마나 좋아. 그래서 사무엘을 어떻게 했게 선생님이? 자, 사무엘이 뜻이 뭐라고? 이름이? 자, 하나님이 들으신대. 자, 사무엘상. 그치? 맞아, 맞아.
오, 성경 이름이 사무엘이야.
맞아. 너무 좋은 이름이더라고. 하나님이 들으신다. 하나님이 내 마음을, 내 기도를, 내 모든 것을 다 들으신대. 얼마나 좋아. 우리 찬양하는 교회 친구들도 다 사무엘 같은 그런 사람이 되기를 지금 기도할 거야. 다 될 거야. 자, 다시 사무엘상. 사무엘 하도 있거든. 상. 자, 7장. 7장 우리 어떻게 했지? 이 손가락으로 7을 만들어봐.
7장.
이렇게 하면 7인데. 7장 12절 말씀. 자, 여호와께서, 여호와가 뭐지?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이잖아. 자, 하나님의 이름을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어? 이렇게. 그렇지. 귀하게 이렇게 높이 올려드려야 돼.
여호와.
여호와께서 어디까지?
여호와께서 여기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 우리 나랑 너, 우리를 도우셨대.
우리를 도우셨다.
도우셨대. 돕다.
도를 아십니까?
도왔대. 어떻게 도와줘? 도와줄 때 어떻게 도와줘?
도와줄 때요? 이렇게 손잡아줄.
아, 그렇지.
네, 표정이 손잡아주는 거죠.
도우셨다. 두 손 다 잡아줄게. 도우셨도다.
근데 손잡아줄 때
자, 사무엘상 7장 12절 말씀. 아멘. 엄청 쉽지? 자, 한 번 더 해볼게.
예? 4.
사무엘상 7장 12절 말씀.
왜? 사무엘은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도다.
우리를
사무엘상 7장 12절 말씀.
사무엘상 7장.
아멘.